What's in my bag?
김밥.
김밥? Yes. 아야, 요즘은 V를 이렇게 하는 거라며. 나 이렇게 했다가 겁나 욕먹었어. 오케이.
5,000원 주면 치탈 거임. 크크르 핑퐁.
야, 문준수, 노란색 선 안으로 들어가란 말이야. 땡 치자마자 들어가자마자 바이킹으로 뛰어간다. 알았지? 네. 다 같이 탈 거야. 네. 입장 6분 전. 야, 입장 1분 전. 야, 입장 30초 전이다. 티켓을 준비해라. 티켓을 준비해라.
티켓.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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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또 돌아보세. 우리가 바이킹 선점했어?
네.
오케이, 선점. 좋아. 아, 왜? 가운데 타. 가운데 타면 돼. 가운데 타면 돼. 오케이.
너무 너무 무서워 진짜. 아파트 13층이 말이 돼?
아파트 13층은 어렵나?
아니, 너무 너무 무서워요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너무 좋아하시는데? 애들 쫄았어. 오, 야, 야, 준수 벌써. 야, 벌써. 야, 문준수. 야, 문준수 어떡해? 와, 와, 야, 너무 높다 이거.
야, 문준수 무서웠어? 야, 김혜민 머리 숙이고 있던데 계속.
네, 아니요.
무서웠어?
아니요.
오케이. 야, 나 어디로 가면 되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쟤네 티타로 저렇게 뛰어가는 거야?
뭐 에버랜드에서 맵 누르면 대기 시간이 다 나와요.
맵 누르면 오, 세상 좋아졌네.
네.
<laughs> 아마존에 서 있는 나무는 가짜다. 이것도 가짜야?
22년, 어? 불과 10, 20일 전인데?
어? 진혁아, 너 언제 왔다 갔어?
지주인들 내려오니 앞쪽에 자리가.
Yes, yes, yes.
아, 나 이거 튀기 싫어.
Ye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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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야, 다 죽었다. 어, 그거다. 야, 이거 그거다. 아! 하나 준서 줘. 야, 추러스 한번 모여. 야, 추러스 모여. 소풍 오니까 어때?
좋아요.
좋아? 너네 중학교 생활하면서 처음 온 거 아니야, 소풍?
네.
오케이. 이제 뭐 타러 가냐?
아마 썬더폴스. 말 똑바로 해.
<laughs> 알았어.
편집해주세요.
재밌게 놀아. 안녕. 오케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구독, 좋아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토끼야 거북이를 탔어. <laughs> 무섭다고? 농구부가 에버랜드에서 농구를 해서 상품을 이걸 탔다. 야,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냐 근데. 준서야, 긴장되냐? 수원의 중학교는 이민호를 보유한 학교와 보유하지 않은 학교로 <laughs> 나눠져 있다.
인정하지, 인정하지.
인정?
인정.
<laughs> 부장님, 보통 선생님들은 소풍 오면 뭘 해요? 소풍 와서?
뭐들 하다니 아이들이 잘 노는가를 잘 돌봐야 되지.
맞습니다.
야, 아, 사진 잘 찍었어. 얼마 전에 이거 빨대 쓰지 말라고 뉴스 나왔던데.
아, 맞아. 전량 리콜한다고 해서
예. 이거 빨대에서 뭐였지? 뭐 휘발성?
휘발성 발암물질.
뭐 그거 나와가지고.
단단하게 만든다고 공장에서 했다가 그거 전량 리콜한다고 했었거든요, 원래.
네. 네.